라, 와, 진짜 멋있는 액션 피규어 나왔다. 어, 이거 짱 사고 싶다. 어, 어, 그림판. 아, 이거 이거 자석 그림판 슥슥슥 지우는 거. 와, 이것도 사고 싶다. 이거 진짜 우리 반에 영희 영철이 다 갖고 있던데. 와, 오리 인형 덕덕이다, 덕덕이. 으아, 오덕이도 사고 싶다. 아, 올 때마다 문방구는 좋다니까. 어, 여러분 안녕. 오늘도 옷이 왜 이러냐고요? 조만간 제가 얘기했잖아요. 소풍 간다니까요, 민속촌으로. 그래서 왕옷 입고 있는 거예요. 에헴 에헴. 아, 일단 오늘은 장난감 사러 왔어요. 뭘 하고 놀까나, 뭘 가지고 놀까나. 랄랄랄랄랄라.
까꾸.
아, 돼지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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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아, 미안. 아, 미안. 안 돼! 안 돼, 소리야.
어, 어.
<laughs> 아, 미안. 안녕, 서.
아직 내, 내 생명을 포기하기엔 난 너무 예뻐.
아, 왜 그래? 어디 아파? 어디 많이 아파?
아니, 아니, 오늘, 개- 아니야, 오늘, 오늘 좀 이상한 거 먹었더니 아까부터 좀 머리가 아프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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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런 거 먹지 말랬지? 오늘 삶은 달걀 나왔다고. 삶은 당, 달걀.
아, 당강 나왔어?
어, 달, 아니야.
당강?
삶은 달걀 먹었어. 살- 너는, 야, 너는 구운 달걀 먹어본 적 있냐?
나는 생계란밖에 못 먹어봤어.
어, 그거 어떻게 먹냐? <laughs> 아, 랄랄랄랄. 그 이상해.
아유, 너도 맛없어.
비려. 아, 날 왜 먹어? 나, 너도 곰이라며.
너 곰이잖아. 나 슈퍼에 그거 있잖아.
어.
곰젤리 파는 거 봤거든?
어, 혹시, 혹시 하리, 하리 가위바위보?
어, 하리 가위바위보. 어, 너도 먹어봤어?
어, 그거 짱 맛있어. 그거 물에 불려.
야, 그거, 야, 야, 그거 흰색 먹으면 짱 맛있잖아.
어.
그거 흰색.
아, 나는 빨간색이 맛있어.
아니야, 흰색이야.
아니야, 빨간색이야.
흰색이라고.
빨간색이야.
흰색.
채! 너랑 안 놀아. 오늘 장난감이나 봐야겠다.
내가 볼 거야, 내가 볼 거야. 씨.
보지 마! 보지 마!
아니, 알았어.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어, 이게 뭐야?
어, 저거 다 내 거야.
우와, 달걀 인형 아니야, 이거? 우와, 이거 내가 그 옛날에 계란 뽑기에서 랜덤으로 나왔던 건데 여기 다 모여있네. 우와, 짱 예쁘다.
해방.
야, 우리 오늘 이거 사가서 같이 놀래?
어, 콜콜.
너 유치원 끝났냐?
나 유치원 끝났지, 당연히.
어. 아, 좋아. 그럼 오늘 이거 사가서 놀자. 어, 짱이, 짱이다.
그래.
완전 이쁘다. 우와. 랄랄랄랄라. 오늘 너 유치원에서 뭐 배웠어?
나 오늘 유치원에서 일 더하기 일은 서려움이 배웠어.
<laughs> 잘 봐. 이 더하기 이가 뭐야?
서려움이.
삼 더하기 삼이 뭐야?
서려움이.
사 더하기 사가 뭐야?
서려움이.
너 유치원 옮겨. <laughs> 어, 그래.
알았어.
너 유치원 옮겨.
응.
빠른 시일 내로 옮겨.
어, 옮기려고 전학 가려 생각 중이야.
어머니께 말씀드려. 잘못 가르쳐준다고 유치원에서.
어, 엄마한테 이거 배운 거 말했더니 엄마가, 어, 어, 어떻게 알았어?
어, 어. 집 나가래지. <laughs> 너, 너가 집 나, 집 나온 거야, 그럼?
어떻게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나 집 안 나왔어.
왜? 나가 좀.
아니, 내,
아, 아니, <laughs> 가자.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야, 너도 아저씨 좀 밝게 불러봐. 너 아저씨가 싫어하는 눈치잖아. 이봐, 나만 쳐다보셔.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보기 싫어, 돼지는 가.
아, 아저씨, 저 돼지 아니에요.
그럼 뭔데?
저 아저씨만의 귀요미?
가.
네.
어, 아, 소리야, 왜 가? 아저씨게 뭐 하는 거예요?
어, 어.
너도 가. 네. 가자.
가자.
아, 되게 심심하다. 문방구 갔다 온 이후로 짱 심심하네. 어, 여러분 안녕. 아, 여러분들 지금 집이 좀 좋아 보여진다고요? 아니, 여기는 저희 삼촌 집이에요. 삼촌 집. 삼촌 집에 놀러 왔죠. 어, 삼촌 집에서 문방구에서 가져온 이 앵그리버드 장난감 가지고 놀아야겠다. What a nice day.
음, 어?
아!
뭐야?
야!
어, 야, 뭐야, 너?
야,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야, 나, 나 여기 이모지.
야, 여기 있네, 삼촌 집. 데스티니. 아니, 네가 왜 여기서 나와?
야,
아, 짜증나. 아, 정말. 또 곰돼지 봤어. 아.
아, 씨, 대두.
뭐? 야, 대도 아니거든. 봐봐, 나 귀여운, 귀여운 콩두, 콩두.
응, 나랑 셀카 찍을래?
어, 어, 그래, 자.
대두와 소두 차이.
아니, 뭔 소리야. 자, 쫙, 자, 찍어봐.
아, 아, <laughs> 알았어.
어, 어, 자, 찍어봐.
아, 하나, 둘, 셋, 탁.
<laughs> 아, 야, 뭐. 에이. 야, 넌 오늘도 여기서 나한테 뭔 장난을 치려고 그러냐. 흥, 설마.
야, 설마 혹시 너도 이거?
아, 정말 진짜.
아, 우린,
아, 왜 너도 이거 갖고 놀아.
우린 운명 데스티니야, 짝.
아, 진짜. 짝, 아, 나와, 이거 갖고 놀게.
아,
아, 짜뼈!
아,
아, 이야, 엘리베이터 타고 왔다.
아, 됐다. 야,
엘리베이터 빠르다, 빠르다.
맞아. 쩔어. 나 이거 처음 타봤잖아.
야, 근데 너는 어디 이렇게 나갔다 온 것 같다, 꼭 세상을.
아, 아니, 아니요. 그 기분 탓.
야, 근데 너도 앵그리버드 좋아하나 보다.
어.
어디 가냐? 너 날씨냐?
아!
아, 가지 마. 야, 자꾸 어딜 가.
어, 어, 아, 나 꿈나라.
아이, 진짜. 야, 우리 그러면은 달걀 던지기 놀이 좀 하고 놀까?
어, 좋아, 좋아.
야, 간다. 하나, 둘, 셋, 뿅! 아!
아, 뭐, 어, 뭐, 뭐 한 거야?
야, 멋있지? 야, 앵그리버드 영화 봤어? 앵그리버드가 화나면은 훅 하고 날아가잖아. 똑같은 거야. 자, 간다. 날아간다! 아, 뿅!
야!
안녕.
아,
어때? 이쁘지? 야, 내가 네 눈앞으로 날아갈게. 짠! 어때? 잘생겼지?
아, 진짜 눈 아파.
아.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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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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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야? 어! 어, 빨딱이 나왔어, 빨딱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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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빨, 우와, 빨딱이 안녕.
야, 대박, 짱 귀여워. 짱 귀여워.
빨딱이 안녕. 야, 야, 너도 해봐, 너도 해봐.
어떻게 해?
자, 봐봐. 어떻게 내가 이걸 던질 수 있게. 우하. 어, 미안해. 자, 던져, 이렇게. 던져봐. 우클릭, 딴딴딴, 딴딴딴.
우아, 우아, 하게 만든, 난 왜 안 되지?
야, 너는 이쁜 거 많이. 야, 야, 내가 없는 레어한 거 짱 많이 갖고 있다.
야, 나도 던질 수 있어, 봐봐.
어. 야, 던져봐, 던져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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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봐봐.
야, 왜 나, 야, 왜 나한테 던지냐?
깐지나지?
야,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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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받아.
야!
야, 이 멍청아, 이 돼지야, 받아라. 나 이제 가야지. 랄랄랄랄라. 나 때려봐라, 나 때려봐라. 랄랄랄. 어디야?
야, 야, 나도 갈 거야.
야, 어디야, 너 어딨냐? 우와, 우와, 짱 이쁘다.
나도 갈 거야.
<laughs> 야, 너 어디, 어딜 자꾸 가. 야, 자꾸 어디 가지 마. 너 나 싫냐?
아, 아, 나, 나 꿈나라. 나 어제 밤새가지고 너무 졸려서.
에이, 정말 진짜. 야, 이거 갖고 논다며 나랑 같이. 자, 봐봐. 내가 네 머리를 톡 맞춰볼게. 야, 너 왜 안 맞냐?
나, 나 맞는데?
아, 이거 이상하다. 어, 어.
니, 니가 못 맞추는 거야.
야, 봐봐. 내가 너한테 한 번에 갈게. 하나, 둘, 셋.
어, 어.
맞아라! 뿅!
뭔 소리야, 왜 나, 아.
하, 뿅! 아, 야, 너랑 노는 거 재미없어. 나 짱 멋있는 머리 있는데 너한테 안 줄 거야. 봐봐, 나 닮았지. 에이, 얘 자꾸 튕기고 얘랑 안 놀아야겠다. 야, 나 갈 거야. 말리지 마. 아, 정말 얘는 자꾸 어딜 가는 거야. 참, 나랑 같이 앵그리버드로 날리기 놀이 하기로 했으면서. 일단 여기다가 저장해놓고 난 자야지. 앵그리버드 영화 보면은 새들이 막 날아다니던데 얘네들은 화도 안 나나? 그래서 앙그리버드인가? 화도 나고 던져지고. 우와, 진짜 이쁘다. 짱 이쁜 것 같아. 야, 이걸 내가 다 모으면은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짜짜짜짜. 와, 진짜 이쁘다. 여러분도 뭔가 모으고 있는 피규어가 있나요? 저는 오늘 앵그리버드 피규어를 많이 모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모으고 있는 피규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오늘 자야겠어요. 여러분 피곤하네요. 아, 이 윤설이 얘는 이모집도 나랑 앞에 있고 막 이상한 애네. 그리고 막 튕겨. 짱 신기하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 모두 모두 안녕이에요. 아, 자야겠다. 어, 있자. 자야지.